여러분, 집에서 인터넷 속도 얼마짜리 사용하고 계신가요? 내가 굳이 1기가짜리가 필요할 것 같지 않은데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뭐 500메가를 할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서 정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제가 오늘 인터넷 사용량을 측정하고 나에게 꼭 맞는 인터넷을 찾아서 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100메가. 100메가는 통신사 인터넷 속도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속도인데요. 우선 1인 가구에 단순한 웹서핑을 하시거나 뭐 동영상 같은 거 시청하시는 정도라면 100메가로 하셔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내가 온라인 게임을 한다거나 한다면 500메가 이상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사실 온라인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100메가로도 충분하지만 요즘 온라인 게임들 기본 용량이 기본적으로 막 몇 기가씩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고용량의 게임들을 자주 다운받고 자주 삭제하고 그렇게 하기에는 100메가는 너무 느려요. 뭐 예를 들어서 100메가로 5시간 걸려서 다운받는 거를 500메가는 1시간이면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500메가는 2에서 4인 가구, 그리고 고용량의 게임들과 파일들을 자주 다운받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제가 속도에 따라서 1인 가구 또는 2에서 4인 가구로 나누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고 와이파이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집에 오시면 집에 있는 와이파이로 다 연결을 하시잖아요. 그 와이파이가 다 셋톱박스 또는 집에 설치된 인터넷으로 이제 공유가 되는 그런 형태인데, 근데 예를 들어서 4인 가구다. 근데 인터넷을 100메가짜리를 쓴다 하시면 이 100메가의 속도에서 4명이서 나눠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너무 느리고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1인 가구가 아닌 2에서 4인 가구는 500메가 이상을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1기가는 헤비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뭐 예를 들어서 주식, 개인 방송, 유튜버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 사실 1기가는 가장 빠른 속도이기도 하지만 이 정도의 속도가 필요한 상황이 일반적으로 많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개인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업로드, 다운로드가 빨라야 버퍼링이 안 생기고, 또 주식이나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빠르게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최소 1기가 이상은 가셔야 하고, 또 저처럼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 하시는 분들도 이 속도가 생명이기 때문에 최소 1기가 이상은 가지시는 게 좋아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인터넷으로 전문적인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속도가 1기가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인터넷 속도별 추천 용도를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이런 인터넷 꿀팁 정보들 다 어디서 공부를 했을까요? 바로 인터넷에 관련된 모든 정보들과 현금 사은품 최대 46만원, 46만원까지 받을 수 있는 초대형 비교 사이트가 있어요. 고마워 아이티라는 비교 사이트인데요. 검색하시고 최상단에 비교 사이트를 들어가 줄게요. 이쪽에 보시면 통신사별 상품 확인 게시판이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보시면 현재 모든 통신사별로 인터넷 속도별 요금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인터넷 가입 요금은 다 거기서 거기고 인터넷 설치 비용도 동일하다 보니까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이쪽에 현금 사은품 부분이에요. 보시면 법적 최대치인 46만원의 현금 사은품을 받을 수 있는 요금제가 500메가 인터넷 결합 상품이 있고, 현금 사은품 43만원만 받아도 된다 하시면 100메가 인터넷 결합 상품도 가능하네요. 지금 본 거는 SK였고 내가 만약 KT를 쓴다 하면 여기 또 KT 요금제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돼요. KT는 500메가 인터넷 결합으로 갔을 때 최대 45만원의 현금 사은품까지 챙길 수 있네요. 그리고 제가 아래에 남겨놓은 고정 댓글 링크를 타고 넘어가시면 고마워 IT의 공식 사이트가 뜨는데요. 막 이것저것 알아보기 귀찮으시면 여기 가셔가지고 맨 아래쪽에 보면 이름, 연락처, 상담 내용 요것만 접수하세요. 그러면 상담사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알아서 척척 다 알려드릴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곳의 가장 큰 장점은 현금 사은품이 당일 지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기 게시판에서 실제 후기와 인증샷들을 확인할 수 있어서 신뢰도도 상당히 높고요. 자, 그럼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인터넷 속도별 사용 용도에 대해서 잘 생각해 보시고 나에게 맞는 요금제 속도는 무엇인지 잘 판단하신 다음에 현금 사은품 최대치로 땡겨서 인터넷 싸게 가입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